안녕하세요 여러분, 원입니다. 오늘도 파이썬 초단기 속독 강의를 달려가야죠. 저번에는 우리가 네 가지를 배웠어요. 오늘은 두 가지를 더 할 거예요. 크게. 자, 먼저 반복문부터 한번 봅시다. 이런 코드가 있다고 쳐봐요. 이번에도 철수랑 영희를 불러서 안녕 영희야 뭐해. 그러면은 이제 영희가 안녕 철수야 그냥 있어 이렇게 있다고 쳐봐요. 근데 우리가 이거를 5번 똑같은 대화문을 이렇게 보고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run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지금은 그냥 복사해가지고 붙여넣기를 5번 해서 이거를 이런 식으로 구현을 했잖아요. 안녕 영희야 뭐해, 안녕 철수야 그냥 있어. 이거를 근데 5번이 아니고 이거를 10번 하고 싶다고 쳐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은 라인 20개가 있으니까 이제 10번 나오겠죠, 대화문이. 근데 보시면은 딱 봐도 코드가 더럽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반복문이라는 걸 쓰는 거예요. 반복문을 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반복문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For이랑 while을 쓰는 법. 그럼 먼저 사용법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For를 쓰는 방법은 for i in range 10, 그 다음에 콜론 찍고 그 다음에 우리가 방금 하고 싶었던 거 그거를 복사해서 여기다 놓고 나머지는 다 지울게요. 그 다음에 제가 run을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은 우리가 방금 한 게 그대로 똑같이 구현을 했는데 코드는 엄청 짧아졌죠. 여기서 이제 이게 뭘 뜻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for i라는 소리는 이제 이게 첫 번째인지 두 번째인지 세 번째인지 이거를 이제 i라는 변수에 넣으라는 소리고요. 이 range 10이라는 소리는 이걸 10번 반복해라 이 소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i에 무슨 값이 들어갔는지도 같이 프린트를 해볼게요. print i. 그 다음에 range는 우리가 세 번으로 바꿀게요. 이렇게 하면은 세 번 반복해라 이 소리거든요. 그래서 run을 해볼게요. run을 하면 이제 0, 1, 2 이렇게 나오고 세 번 반복이 됐죠. 이제 이게 바로 for loop이라고 하는 거예요. for loop, for 반복문. 근데 이제 한 가지 코딩을 한 번도 안 해보셨던 분들이 의아해 하실 만한 게 뭐냐면은 여기 우리가 i를 프린트를 했었는데 여기 보시면 이게 1부터 시작을 안 하고 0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이제 프로그래밍을 하시면 익숙해지셔야 할 거는 모든 숫자가 1부터 시작을 하는 게 아니고 0부터 시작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제 똑같은 거를 while loop을 써서 한번 해볼게요.
While loop은 for loop이랑 다른 게 뭐냐면 조건을 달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똑같은 걸 구현을 한다 치면은 i를 맨 처음에 0이라고 치고 0이라고 넣고 i라는 변수에 우리가 0이라는 값을 넣었어요. While i가 3보다 작으면은 얘네 둘을 프린트하고 그 다음에 i를 하나 올려라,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은 run을 해볼게요. Run을 하면 이제 이 i도 프린트를 해줘야 되죠, 우리가. print i. 그러면 방금과 마찬가지로 똑같은 말이 됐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i가 3보다 작으면은 이거 밑에 있는 코드를 실행시켜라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맨 처음에 i가 0, 0이에요. 지금 i가 0인 상태죠. 그래서 이 코드를 돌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i에다가 0 플러스 1을 해서 i가 1이 됐어요, 이제. 그쵸? 그러면 이제 다시 라인 4번째 줄로 올라가서 i를 체크해봐요. 그러면 i가 지금 1이잖아요. 그러면은 i가 1이니까 3보다 작잖아요. 그래서 또 코드를 돌리고 그 다음 루프에는 i가 1 플러스 1이 돼서 2가 됐어요. 그쵸? 그러면은 또 다시 4번 라인으로 돌아갑니다. 돌아가서 보니까 i가 2잖아요. i가 2면은 2는 3보다 작으니까 한 번 더 돌려요. 그래서 또 철수랑 영희를 말하게 하고 그 다음에 8번 라인으로 가니까 이제 i가 2에서 1을 더해서 3이 됐어요. 그러면은 i가 3이 된 채로 4번 라인으로 다시 가니까 i가 이제 3이니까 3이 3보다 작은 게 아니고 똑같잖아요. 3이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이 다음 코드가 안 돌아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게 이제 while loop을 쓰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for loop이랑 while loop 둘 다 보통은 for로 구현할 수 있는 거는 while로 구현할 수 있고 while로 구현할 수 있는 거는 for로 구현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어떤 경우에는 while로 쓰는 게 편하고 어떤 경우에는 for로 쓰는 게 편해요. While이 for보다 쓰기 편한 대표적인 경우가 이제 무한 루프라고 하는 건데요. 그게 어떤 거냐면 while true 그 다음에 밑에서 무언가를 해라 이런 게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while이 true면은 이제 true는 절대로 이제 안 바뀌잖아요. 방금 한 걸 다시 보여드리면 while i가 3보다 적으면은 아 작으면은 뭘 해라. 그 다음에 i를 마지막에 업데이트를 시켜주니까 우리는 언젠가는 이 조건이 끝날 거라는 거 알잖아요. i가 계속해서 커지니까. 근데 while을 true로 해놔 버리면 이 조건이 절대로 거짓으로 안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루프가 계속 돌아가게 되죠. 그래서 이런 거를 보고 무한 루프를 돈다라고 하는데 이런 걸 해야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 while을 쓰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 무한 루프를 어떻게 끝내냐? 이제 그럴 때 break랑 continue라는 걸 아셔야 돼요. 이제 그러면 그거 두 개의 개념을 잡고 갈게요. break, continue. Break는 어떤 거냐면 루프를 돌다가 중간에 끝내고 싶을 때 break라는 걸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무한 루프를 써서 i가 0이고 똑같은 걸 하고 이제 여기다가 if문을 하나 써볼게요. If i가 2보다 크면은, 아니다. 2보다 크면은 break, 조건문을 이 루프를 끝내라 이렇게 해놓을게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i가 i plus 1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 코드를 실행을 시키고 i를 업데이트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조건을 한 번 더 체크하는 거예요. I가 2보다 크면 바로 끝내라고, 이 조건을 더 이상 돌지 말고. 그래서 이거를 재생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방금 한 거랑 마찬가지로 똑같은 게 생겼죠. 그러니까 이제 무한 루프가 돌아가고 있었지만 우리가 이 조건을 걸어가지고 언제 브레이크 해야 될지 이 루프한테 말해준 거예요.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for loop을 써가지고 for i in range 이제 100번, 이거는 반복을 100번 해라는 소리잖아요. 100번을 돌리고 100번을 돌리라고 했는데 이제 밑에서 브레이크 문을 하나 걸어놨어요. 그러면은 이거 100번을 다 안 돌고 i가 2보다 커진 시점에서 이 루프를 끝낼 거예요. 그러면 run을 눌러보면 네, 그렇게 됐죠. 자, 그러면 이제 브레이크를 했으니까 continue라는 걸 해볼게요. Continue는 이제 코드가 여기서 원이란 애가 안녕 철수와 원희야 이렇게 프린트를 한다고 쳐요. Continue는 만약에 내가 여기서 continue라는 statement를 넣어 놓으면은 continue 밑에 있는 코드는 실행이 안 되고 continue를 보자마자 다시 이 루프의 첫 번째 라인으로 돌아가라는 소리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거를 세 번 반복하는 걸로 바꾸고 continue를 넣은 상태로 코드를 한번 돌려볼게요. 돌리면은 이제 여기 밑에 있는 이 11번 라인은 밑에 터미널에 프린트가 안 되는 걸 보실 수 있죠. 그러면은 이 continue를 잠깐 없애고 다시 이것만 놔둔 상태로 run을 해보면 네, 이거 라인 3개가 다 돌아가죠. 이거는 어떨 때 쓰냐면은 특이한 조건에서 밑에 코드를 실행시키고 싶지 않을 때, 예를 들어서 우리가 i가 1일 때는 원희가 안 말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조건을 걸어서 continue를 넣어 놓는 겁니다. 그러면은 run을 시키면 이제 첫 번째랑 이 세 번째는 Wonie가 말을 하는데 이 두 번째는 Wonie가 말을 안 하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 continue를 씁니다. 자, 이제 자료 구조로 한번 넘어갑시다. 자료 구조 중에 우리는 세 가지를 볼 건데 첫 번째로 리스트, 두 번째로 tuple, 그 다음에 세 번째로 dictionary 이렇게 볼 거예요.